미친. 어, 깜짝이야.
잠깐 쉴드 충전 중.
아니 잘 잡아. 얘기하느라. 어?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오늘 4일만이라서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마인드 완전 장착이거든요? 완전 완전 성공해보겠습니다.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적이 보인다. 적이다. 아주 멀리 있어.
일로 와봐. 여기 사람 있다니까 왜 안 와?
조심해. 적이 가까워. 부쉈어. 적 하나 잡았다.
왜 안 와?
쉴드 부쉈어.
왜 안 와? 왜 아무도 안 오느냐고! 왜 아무도 안 오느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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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아직도 아무도 안 오느냐고! 두 명을 잡았는데! 고마워. 애들아 고마워. 이게 진짜 안 죽네?
장전 중. 제모 사용한다.
어? 어디서 때렸지? 여기 있다.
적 발견. 저쪽이야.
호라랑 뉴캐슬인가? 누구지? 확킬도 안 내지? 나도 Q 안 줄래.
증폭 가동. 저쪽에 적이다. 쉴드 부쉈어. 새로운 킬리더. 표적을 달고 있겠네. 잡았다. 명 더 쓰러뜨렸어.
아. 아니 이게 화가 안 날래 안 날. 여기서 두 명 잡았는데 진짜 우리 팀 한 명도 안 오는 거 너무 서운해. 내가 핑 찍었는데 미안해 고마워.
만들게.
이거 실패로 쳐도 어쩔 수 없어요. 화가 너무 많이 나. 이제부터 해야겠다. 이제부터. 미안해 화내서 고마워. 안 죽어서 사랑해 우리 팀. 이거 가져와.
경량.
고마워. 와 근데 킬을 5개나 먹었네 내가? 개꿀이네. 얘네 이쪽에 싸우고 있던데 아까?
램파트가 업그레이드도 만들면 좋을 텐데. 업그레이드했다. 바로 이거지.
그거 한번 볼 수 있나? 위에 있는 애들이 내려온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여기 근처에 적이 있어.
아, 이거를.
쉴드 부쉈어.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어.
이거 라라 죽어서 갈만한데?
이쪽으로. 근처에 적이다. 수류탄 던진다. 다른 분대가 온다. 착한 녀석들은 아니야. 증폭.
저거!
쉴드를 부쉈다. 잠깐 쉴드 증폭 중.
라라 확kill 냈나? 아, 냈다. 라라 황금이던데? 먹었나?
근처에 적.
와, 저거를 못 잡네? 나 근데 경탄대탄이 진짜 너무 없네? 안 나오네, 아예? 얘네 어떻게 따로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하지? 얘네 친구가 아닌가? 핑도 안 찍어. 친구 느낌이 아니라고요? 아, 그냥 아이디가 비슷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그러니까 핑도 안 찍고 아예 봐주지도 않고 너무 대단하시네? 여기
근처에 적이 있어.
아니네. 사람인 줄.
제모 사용한다. 적이 가까이 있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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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여기 라이벌이다.
아, 이거 빠져?
저기 적이다. 위험한다. 장전 중.
이거 하나 죽은 거고 쟤네가 싸우던 애 한 팀인 거고. 바깥에 뛰는데요?
저쪽에 적이다.
링 밖에? 엥?
다른 팀들은 절반 쓰러졌고 절반 남았어. 적중.
뭐 날라가는데요?
저쪽에 적 발.
미라지인가?
좋아. 즉. 쉴드 증폭. 장전 적을 쓰러.
와. 아니, 나 페파, 나 킬 진짜 떠먹여주네? 야, 페파야. 나 진짜 고맙다. 고마워. 얘네 어디로 갔지? 앞에서 싸우던 애들? 저, 여기 앞에.
저쪽에 적이 보여. 사격 중이다. 적 발견. 저쪽이야. 쉴드 증폭 중.
나이스, 잘 잡았다, 그거.
잠깐.
저거 앞집에 있어가지고.
증폭 어디 해보자고.
우리도 이거 얘네 봐봐봐, 봐봐.
적이 가까이 있어.
코스틱이랑 뉴캐슬 지저분하시네? 아주?
적 쉴드를 부쉈다.
와, 근데 대탄 있었으면 잡았겠다. 진짜로.
아크스타 투척.
발키리가 왜 이렇게 사운드가 가깝지?
아크스타 투척. 적 쉴드를 부쉈다. 근처에 적이다. 쉴드 증폭 중.
얘들아! 이거! 이거 봐봐! 대맛돌일 텐데?
다른 분대가 쉴드를 부쉈다.
이게 미쳐버리겠네? 환청이 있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적 쉴드를 부쉈다. 치료 중이야.
얘네 두 명 같아. 뉴캐슬이랑 코스틱이랑 두 명이 아닌가?
적 쉴드를 부쉈.
아, 이거 안 놓네.
링이 10초 닫힌다. 공격받고 있어. 근처에 적.
이걸 잡아봐, 얘들아. 이거 잡아봐. 가줘봐, 이거. 쳐버리겠네. <laughs>
잠깐 쉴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뜨거.
또 다른 분대가 놀러왔네. 적 발견. 멀어.
이거 밀자.
여기로 가자. 제모 발사. 장전 중.
아, 이거 가스가 터지네?
잠깐 쉴드 충전 중.
아, 나 배터리 먹었다! 아까워! 돈까지 썼는데. 이거 잘 잡았다. 알토 잘 잡았다.
공격받고 있어.
이거 어떻게 잡은 거야? 잘 잡았네? 애들이 못하는 건가?
치료 중이야.
매기가 저쪽에 있는 거구나.
여기를 방어하자.
여기 있어, 여기.
적을 발견했어. 멀어.
가자, 이거.
수정하자.
얘는 싸운다.
저기로 가는 건 어때? 저쪽에 라이벌이야. 멀리 있어. 적 발견.
안 되겠는데? 아따다다, 아따다다.
잠깐.
한 팀이 어디 있는 거지? 아니네? 네 팀 남았는데? 세 팀이 아니구나. 이거 조금 더 땡기고 싶은데. 아, 왼쪽에 있는 애들이랑 오른쪽에 있는 애들 같은 팀 같은데 왜 이렇게 넓게 먹고 있지, 얘네가?
음?
이런 미친 새끼가 다 있나!
아니야.
아, 깜짝이야!
적 쉴드 충전 중.
아, 나 놀랬어, 진짜! 나 실패! 나 오늘 진짜 실패! 나 이거 내가 인정할게. 나 실패야. 미안하오. 지금부터 해도 돼요, 그러면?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laughs> 누가, 야, 누가 왜 갑자기 공을. 우리 일로.
여기로 이동하자. 여기 적이다.
45초. 링이 꽤 가까워. 아이, 다른 분대야.
아, 수류탄 잘못 던진 것 같아.
조심해.
아, 잘못 던졌다 이거.
수류탄 투척! 조심해. 실드 충전 중.
아, 좀 더 위로.
증폭시켜줄게.
여기 안 맞는 거 아니야? 안 맞는 거 같은데 지금? 우리? 안 맞는다.
증폭시켜줄게. 지비는 별로 익숙하지 않은데. 내 제모를 견딜 수 있을까? 테르밋 던질게.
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 죽으면 안 돼!
잠깐, 쉴드 충전 중. 쉴드 증폭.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아, 미친 새끼야! 미친놈아! 안 돼! 아니, 또 세 팀이었다가 어떻게 또 막팀 됐어? 안 돼. 뭔가 표천민수 데미지를.